뭐 하는 거야 지금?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나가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이고.
보기 싫으니까 나가라고 너.
<clears throat>
<laughs> 왜 저래 진짜.
드립이고. 잘했어.
<laughs> 이른다. 와, 이제 저분들이.
<laughs> 무슨 소리야? 에이.
응. 경보 가나요? 그냥 합니까?
아니 아니 아니. 맵은 레시님.
아 소 소 탱커 있으면 괴롭히려고 했는데 딜러 잡았어. 제가 탱 탱커 시킨다고 했는데.
<laughs> 아 진짜요?
아 탱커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어 원래?
응, 맞아. 탱커 필요하다 그래서 보낸 건데 이걸 딜러를 시켜버리네. 속상하다.
맞아, 맞아.
에휴.
속상하다.
아 괴롭 괴롭히려고 딜 딜러
<laughs>
<laughs>
했는데.
하지만 제 잘못은 아니라고.
탱커였으면 더 빨리 졌을 수도 있어.
아, 그런 거야?
어
<laughs>
머쓱 머쓱.
딜러에서 그만큼 된 되는 걸 수도 있어.
내가 열심히 뚜뚜 봤다고.
<laughs> 아 나 진짜 정크 저거 못 잡은 거 아!
<laughs>
리장이요? 아, 리장 되게 좋아하신다.
잘 잡던데?
너무 어려운데 리장.
그거 그거 힐러가 빡센.
아, 그치.
맞아.
안 하기 힘든 맵이지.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막는 거 할 테니까 피 깔아서 해.
그러니까 오빠 졸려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laughs> 언제부터?
관제센터가 어디지?
가운 가운 가운데 기둥 조그마한 기둥 있는 거.
관제센터가 어디야? 가운데 조그만한 기둥?
그 왼쪽 서버 서버실로 돌아오는 거.
그거 있잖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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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 픽하고 한번 나가봐봐. 그러면 알, 알잖아.
<clears throat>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하, 아하.
둠피스트, 당신은 틀렸어요. 인류를 진화시키는 건 질서예요.
둠피스트 당신은 틀렸어요 이러는데.
인정.
어, 둠피 황금, 황금무기요?
아 진짜 이거 좀 호그해야 되는데 아.
야, 호그해 호그해.
응 해.
아 나 호그하면 호그하면 또 쌍욕할 거여서 안 해.
야, 수, 둠피 황금무기야.
야, 해. 야,
응 쏘자 쏘자
왜?
아
쌍욕은 한 사람이
괜찮아.
어차피 성마 아니야.
아무도 없는데?
본인이 쌍욕해서 그런다는 거 아니야?
진짜. 네, 황금.
어 내가 쌍욕해서.
아, 아니 괜찮아. 혼나고 말.
어, 님들, 님들, 님들 우리 원탱?
괜찮다고? 오케이 알았어.
어.
<laughs>
수아?
까까탱에
안 해, 안 해. 안 해요.
소가 자리 안 돼. <laughs>
<laughs>
와, 우리 우리 그 그냥 그거 봐봐.
이거 왼쪽 섬은 멀리서 붙지 말고. 한조?
힐 켜줄 수 있어요?
어 잠깐만.
뭐야, 힐러.
앞에 한조 보러 갈래 잠깐만. 여기 있으면 정크한테 많이 맞거든.
힐 밴 맞을, 많지 않네.
저도 정크긴 한데.
미안함.
디바 뻥.
성.
호그 그거 뒤에 빼야 돼.
못 지웠다, 미안해. 우리, 어. 안 돼.
저거 저거 바, 더 빨갔어.
야, 거기 케어가 안 돼. 그렇게 라인 방벽이랑 겹쳐.
<clears throat>
어.
저기 저기도 정크 있어 가지고 좁은 데 있으면 안 되거든. 힐 줄 때도 아나 힐 줄 때도 좁은 데 조심해서.
응.
<laughs>
빼야 돼, 이거.
기.
그러니까 우리 정면 싸움 말고 도는 싸움.
아, 아.
정면은 자리야만 하고 자리 압박 케어로 아나만.
왼쪽 길에 라인이요.
자리 압박 케어 해줘야 돼.
응, 오케이. 와. 아, 진짜.
정면 너무 일, 너무 일찍 좀 우리 좌우 무빙 해야 돼.
누가 더 당구 많이 했나? 나오는데.
아니야, 이거 나 너무 건데.
어, 일단 빠지면서.
내가 이렇게 어떻게
거기 루시 혼자예요.
아, 아니야, 케어 안 돼.
맞네.
거, 거, 걸로.
아, 아나 봐가지고 지금 급히 뺐어.
바로 뛰어오시네. 맞지?
주방 센스 어때? 멋있지? 다 껐다.
힐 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나이스.
인슈님.
딱, 딱 정크 알아서 하라고 딱 걷다 있잖아.
나이스.
알아몰라, 어?
나이스, 나이스. 알지, 알지. 바로 했지, 바로 했지.
좋아, 좋아.
개쩔어, 개쩔어.
입구막, 입구막.
아. 아, 여기 밖으로.
쟤 방벽 없어.
어, 여기 오른쪽 조심해.
위험하지 않아?
아.
빼들 이속 줄게.
디바 궁 쓰면 쓸게요. 저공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
힐 밴.
저 어쩌다 보니 뒤를 돌게 됐거든요.
필.
아,
오!
나이스 방벽.
송이 살렸어.
뭐 나이스 방벽인데 앞에 푸시.
아니.
아, 씨발.
어.
어우, 저런.
정크
오케이, 알았어요.
잘했어, 잘했어.
힐러 없어 상대? 아직 못 왔어 힐러?
하고 있어요. 왜?
찌안님 컷.
숨었어?
나 숨었는데. 아나 없어요?
라인 라인 라인.
디바 컷. 라인도 죽어가요.
아,
하나 내쫓긴 했는데.
오늘 그냥 탱커를 해야 되나 봐. 딜러보다 탱커를 잘
야, 힐, 나 방금 힐금이었거든? 갑자기 힐 동됐어?
어잉?
어? 힐 은, 은 아니었어?
종이야, 왜 갑자기? 아, 되지?
내가 힐금이었던. 아이고. <laughs> 얘기하다
한
아, 말, 말하다
뺏겼다.
번, 한,
죽어버렸죠.
돼지한테 졌네. 돼지한테 졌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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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왼쪽 가운데 왼쪽 가운데 왼쪽 가운데 걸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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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괜찮아 오케이.
라인공 없나?
이거 무조건 자리야 우선으로.
썼어요?
우리 다, 나머지는 피킹 가능하거든. 호그는 혼자 빼.
왼쪽에 라인.
그랬어.
야, 야, 야. 없었어. 진짜 없어도 되네? 맞지?
이거 진짜 잘 먹었다.
그지?
잘한다.
이거 뒤에 정크 있거든?
이거지?
나이스.
뒤로 빼야 힐 가능. 너무 안 보여.
어, 어 힐동, 힐동 됐다.
야, 여기 자꾸 죽일걸?
힐러 못 비벼? 밀었어?
서프캐리!
나이스.
아이,
<laughs> 잘한다,
이거야!
아싸, 힐금이다.
잘한다.
잘란다, 잘란다, 잘란다.
아, 한, 한 번 죽고 나니까 힐 뺏겼네.
점수 일 대 영.
힐동 됐네. 한 번 죽으니까. 고만고만한가 보네.
이거야.
음, 다들 <laughs> 우리 힐러 세 명이요.
아싸.
아까까지 킬딜금이었는데 딜금 뺏겼다.
사, 아까 이금 이은이었는데 사동 됐어.
저 삼금 킬은이에요.
거기로 가구나.
예, 저 하는 게 없습니다.
내가 킬
지금 아주 귀엽네요.
오, 사, 삼, 이, 일.
외려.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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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정크를 했을까?
거점 쪽으로 이거 깔게요.
<laughs> 잠깐만.
파르시.
야, 이거 죽음의 순동기.
여기 파르스래요.
아니야, 아니라고.
야, 파르시라서 원희가 다 잡아. 알지, 알지? 느낌 알지?
알지, 알지.
어, 밀렸다. 쏘리.
아, 너무 무리했다 이거.
아까가 아니라.
디바팡.
좀만 천천히 가능해?
네.
후보대를 금방 갈게.
여기 삼 층이야.
아, 케어가 안 되는데?
살짝만 뺄게요.
천천히.
여기 삼
어, 거점
뺐어, 뺐어.
층이야.
안 밟아도 돼. 거점 안 밟아도 돼. 거점 안 밟아도 돼.
안 밟아, 안 밟아. 야, 죽음의 순동기 한 번 더.
난
엄마 나 죽을 것 같아. 엄마. 아!
야, 아, 야, 그건 내가 못 해준다, 야.
엄마.
아, 까비, 까비.
아, 잘하시네.
파라 어디야? 님들 별로, 나도 희망 쪽으로 갈게, 그럼.
죽음의 순동기.
아, 얘네 삼탱이구나.
앞에 포기. 아, 맞아. 삼
아, 아, 나 어쩐지 두 명밖에 없어서 화면 어디 있나 했네.
아, 깜짝이야. 뒤로 갑자기 빠져서 깜짝 놀랐네, 순동기. 안 돼.
우리 왜 이렇게 다 갈려있지?
순동기 때문에. 죽음의 순동기.
아 햄찌공 끊겼어. 에바야.
아, 야, 우리 팀 다 어딨어?
뭐가, 뭐 한다고?
어디로 가야 돼?
모르겠어.
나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뭐하는, 뭐하는.
튕겼어. 이게 다
송해, 송해.
순동의
죽음의 순동기 때문이야.
송해 어딨어? 송해님,
나 가운데. 아, 야, 꼼주야, 꼼주야, 나 말고 딴.
왜, 왜?
줘버려 그냥. <laughs>
좋아. 아, 뭐야.
뽕라인 뽕라인 하나.
그래.
터트려 라인 라인 터트려. 나이스.
알지, 알지.
와우.
어, 어, 어.
나이스 빡턴 뭐야.
나이스. 궁을 너무 <laughs> 잘 쓴다.
밀었지.
이거 삼 탱이라서 우리 다리 넘어가죠. 파라 있어가지고. 낙사당하면 아까처럼 확, 확 밀려. 한 번 주면 이거 밀리니까.
자, 멀리서 쏠게요, 그냥.
다리 중간쯤 넘어오면 콜 해줄래?
파라 위치 보 계속 봐.
왼쪽으로 돌아요.
내가.
오케이. 파라 막아.
라인, 라인 왼쪽으로 돌아.
아, 파라 딸핀데.
정면 싸움 안 할게요. 이거 흰방 싸움 할게.
어, 정면 싸우지 마. 삼 탱이라 정면 싸움 하면 좀 힘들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나 힐 어디?
살짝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나 힐 안 돼.
빼고.
더 걸렸어.
뭐야 얘.
뭐야, 이게 밀려? 아.
덧 한 번 더.
아, 또 걸렸는데?
기다려봐. 쏘야.
덧 삼 초.
푸시? 안 되나? 안 되겠다.
엄마 일 인 뽑아박았어 저 사람이.
들어오는 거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들어오는 거 잡는 거.
아, 들어오는 게 답이야. 갈고리 조심.
좁아서 덫 한 번 더 깔게요.
언니.
응.
아, 힐 받으려면.
가만히 있어. 저쪽.
파라 저 그쪽으로 흰방 쪽으로 가.
방벽 금방 깨질 거거든.
아 내 망치 또 끊겼어 씨발.
아, 여기까지 와? 다 걸렸다, 다 걸렸다.
엄마 살려줘.
나이스.
뒤에 디바.
재웠어.
이속 주니까 지금.
좁은 방, 응.
그 아 나 망치 끊겼어. 나 오늘 궁을 왜 이렇게 많이 끊기지?
아이, 그런 날도 있고, 그런 날도 있고.
괜찮아.
음.
갑자기 궁은
뽕라인 가면 또 있어.
파라 왼쪽.
궁보다 실력.
왼쪽.
파라 왼쪽 돌아요. 왼쪽 아예 크게 돌았어. 거점 쪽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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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점에 디바.
디바 재워놨어.
아유, 내가 깨웠. 개피야.
나갔어, 나갔어. 못 밟게만 해.
아나? 아나 다리 쪽.
디바뻥.
아나 다리 쪽. 다리 쪽에 아나 와.
봤어.
왔다. 거점으로 왔다.
하고 있어.
나이스. 이렇게 부비부비해서 못 들어올 들어왔나?
아, 살린다.
인준이 컷. 언니 힐 밴이야.
오.
컷.
오.
이거
아 가버려 뭐야? 이거 뭐노?
어, 같이, 같이 탔노?
<laughs>
뭔데? 와우.
못 뺏었다.
아싸, 비른다. <laughs>
아, 이겼다.
라인끼리 싸우지 마요. <laughs> 무서워.
<laughs> 나이스.
오, 이열.
자, 자탄에 쓴 건가? 오, 아니, 낙사?
오 타이.
구멍 났다.
와우, 개슬. 개멍이 깡패요.
골람. <laughs>
상대편으로 내가 비주를 봤잖아.
반복할 가치가 있는 성과였어.